본문의 로마서 6장 3절부터 5절까지 말씀 가운데 제목의 말씀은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영생이라는 천국이라는 것을 약속해 주시고 친히 죽었다 다시 살아나심으로 증거를 주신 이유가 바로 무엇이냐면은 새 생명 가운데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오늘 듣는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해서 하나님을 경배할 때 헛되이 경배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헛되이 하는 자리에 들지 말아야지만 됩니다. 하나님은 뜻이 있어서 이와 같이 예수님 보내주시고 예수님께서 그 뜻을 밝히 말씀해 주시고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라 친히 죽었다 다시 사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해주었습니다. 알게 해주시고 사람의 생각이나 뜻이나 욕심이나 이 모든 것에서 벗어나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똑똑히 알아가지고 그 가운데 행하여 그 뜻대로 영광과 생명 얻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들어야지만 됩니다. 지내쳐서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을 섬기고 싶어서 섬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간마다 때마다 우리를 그런 죄와 멸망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영원한 생명과 천국 주시며 그걸 주시기 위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영생 주시려고 생명 주시려고 사랑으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게을리하지 말고 괴로워하지 말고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 욕하지 말고 어떻게 그것이 됐나 될 수가 있을까 하고 사람 생각으로 의심하지 말고 주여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그 말씀 그대로 되어지기를 소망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믿음 가운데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시간과 때마다 말씀을 허락해 주실 때에 내 계산이나 생각대로 앞서지 말고 주의 말씀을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다 외치며 살아나가는 우리 신앙과 믿음이 되어져야지만 됩니다. 눈에 보이는 것, 사람의 훼방도 하나님의 뜻을 결코 없이 하지 못합니다. 사람의 훼방이 있어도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고 세상이 어떠해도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만 된다는 사실을 이 진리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우리가 되어져야지만 앞으로 사람의 어떤 훼방에도 굴하지 아니하며 세상의 어떠함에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약속하신 그 영원한 나라와 생명을 바라보고 담대하게 주의 이름을 부를 것이요 진실함으로 내 앞에 주신 그 길을 감사함으로 달려나가서 세상이 어떠하고 사람이 어떠해도 더럽혀지지 아니하고 떨지 아니하며 믿음에 떨어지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붙어있는 바 되어서 주님 오시는 그날에 주께 붙어있는 자가 다 생명의 부활로 나올 것이라 하시는 그 영광의 참여함을 얻어야지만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잘 들어야지만 됩니다. 그냥 예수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면은 이와 같이 구구절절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냥 나만 믿으라 하셨을 것입니다. 또 성경에도 나만 믿으라 하신 말씀 바로 뭐냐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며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이끌어가며 하나님 말씀대로 된다는 것을 다 보여주시고 사람의 힘과 노력으로는 하지 못하고 말씀으로만 가능하니까 너희는 다른 걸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를 믿고 나를 따라오라 하신 것 말씀에 나만 믿으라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못 생각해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게을리하는 자리에 들지 말아야지만 되겠고 우리 평생 살아가는 날 동안 하나님 말씀을 들어서 약속하신 영원한 나라와 생명에 이르는 이것 외에 다른 것이 없음을 명심해서 일을 하면서도 여러분 먹으면서도 구경하면서도 무엇을 한다 할지라도 항상 하나님의 뜻을 잊지 아니하고 살아나가는 복된 신앙이 꼭 되어져야지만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하늘과 이 땅을 하나님이 만드셨을 때에 그냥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렇게 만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시고 그 가운데는 모든 만물을 조성하시고 제일 마지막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어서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들을 다스리며 생육하며 땅에 번성하며 축복하는 그런 축복을 가지고 이 땅에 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영원토록 하나님이 정하신 섭리 아래서 영원한 생명 가운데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관하시면서 그대로 되어지도록 생명을 항상 공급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에게 다스리라는 복을 주었기 때문에 사람이 살아가다가 지혜가 있고 명철이 있으면 하나님을 잘못하면 교만하게 지시고 잘못하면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냥 그 모든 고난은 하나님께 있으니까 다만 이 세상에서 감사하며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들을 다스리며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그들을 지키시려고 한 가지 법을 정하셨는데 그런 하나님의 권위에 사람이 모든 걸 하나님이 다스리려고 했기 때문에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공중나는 새도 사람이 다스리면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바다의 짐승들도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천하의 산도 사람이 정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으로 해서 이 모든 걸 할 수가 있지만 모든 권한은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저들에게 한 가지를 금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을 것이다.
근데 사람이 자기의 경계를 떠났습니다. 고기가 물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듯이 우리 인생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모든 걸 주관하시는데 뱀의 말을 듣고 사람이 그 경계를 허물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선을 알게 하는 실과를 먹었습니다. 창조물이면서 피조물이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생인데 모든 걸 다 하는 것처럼 마음을 높여서 그렇게 지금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죄악된 후손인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선을 알게 하는 실과를 먹은 것은 세상에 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하나님이 만든 것은 사람이 다스리고 심판할 수 있으나 하나님의 권한에는 도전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선을 알게 하는 실과를 먹은 것은 누구의 경계를 넘어온 것이요, 누구의 권한에 도전한 것이냐면 하나님의 권한에 도전한 겁니다. 그래서 그 삭수로 말미암아 이 땅에 사망이라는 고통이 들어왔고 멸망이 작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 고통이 우리가 먼저 만들었을 때는 먹고 사는 것이 고통이 아니었습니다. 축복이었습니다. 낳고 산 사람을 낳고 생육하는 것이 저주가 아니었습니다. 축복이었습니다. 고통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인생 가운데 먹고 사는 것이 고통이요, 나고 살고 사는 것이 고통이 되어져 버린 이 세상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잘 알아야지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고난에는 도전하지 말아야지만 됩니다. 심판도 하나님의 것이요, 정죄도 하나님의 것이요, 전쟁도 하나님께 있고 이김도 하나님께 있으며 인생의 생사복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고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경배하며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도록, 하나님을 몰라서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내 마음을 높이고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가던 그 모든 죄악된 길을 벗어버리고 더듬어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해 주신 말씀이 육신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깊이 듣고 그 모든 죄에서 떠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신앙과 믿음이 다 되어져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짐승 같은 삶을 살지 말아야지만 됩니다. 짐승에게도 생육하라는 복을 줬지만 먹고 마시는 것밖에 모릅니다. 우리가 살면서 우리에게 이와 같이 좋은 걸 주시고 좋은 환경 주시고 예수님 보내주시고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고 모든 범사만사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주신 이 은혜를 주신 뜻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하고 살아지만 됩니다. 이거 생각지 않고 짐승들처럼 당장 이 땅에 먹고 마시는 것 때문에 눈이 어두워져 가지고 다스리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리라고 하시는 그런 것을 생각지 못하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생인 것을 생각지 못하고 똑같이 이 땅에 먹고 마시는 것, 이 땅에 사는 생활의 염려로 인해서 마음이 둔해지면 그 사람은 어두운 가운데 있는 사람이요, 올바른 하나님의 은혜에 들 수가 없는 것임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지만 됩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주시고 다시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 빠진 우리를 회복시켜 주어서 우리의 몸은 나이가 사망에 서는 몸이기 때문에 때가 되면 늙고 죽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깨어있어서 새로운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죄를 다스리고 여러분 이 세상에 지지 말아야만 되겠으며 하나님을 섬기며 주의 말씀을 따라가는 이 세상 가운데 육신 생각에 지지 말아야만 되겠습니다. 육신 생각에 져서 짐승과 똑같이 먹고 마시는 것 때문에 죽을까봐 겁이 나고 이렇게 살다가 죽게 되어지면 짐승과 똑같은 삶을 살다가 아무 소망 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인 것임을 잘 알아야만 되겠습니다. 이것을 알고 이것을 벗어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 모든 것들을 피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네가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이 땅에서 부르심 받은 것이 아니라 하늘로 부르심 받은 것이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이니 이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을 명심하고 살아나가는 우리 믿음이 꼭 되어져야지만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가서 보면은 3절 말씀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니. 예수님이 죽었다 다시 부활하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세상은 심판을 받은 겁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심판받은 거예요. 우리 육신대로 살면 죄라는 것을 정죄받은 겁니다. 그렇게 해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사람이 아무리 방해하고 설령 저주받은 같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도 하나님 말씀은 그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하나님 말씀만 진리인 것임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었어요. 보여주신 이유가 바로 뭐냐면 너희도 이제는 새 생명 가운데 거하라.
이것을 알지 못하고 육신 생각을 쫓아서 세상과 짝하면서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렇게 살기 위해서 주의 이름을 불러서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그 은혜를 세극꼬리로 바꾸지 말고 이 예수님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똑바로 깨달아서 살아가는 날 동안 어렵고 힘들어도 이 말씀을 대로 살아가면은 하나님께서 그 뜻대로 행하는 자에게 모든 것을 후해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람이 예수님을 죽일 때에 예수님은 죄가 있어 죽은 거 아닙니다. 자기들과 합하지 않다고, 자기들 말을 듣지 않는다고 죄를 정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고 세상의 눈으로 볼 땐 저주받은 겁니다. 33세 돌아가셨으니까요. 세상으로 볼 땐 저주받은 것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놓고 볼 땐 영광이었습니다.
아멘.
여러분과 저에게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은 다 지나가는 것이요, 하나님 나라만 영원한 것이요, 하나님 말씀대로만 모든 것이 되어지는 것이요, 그 말씀을 따라갈 때에 생명이 주어지는 것이니 헛된 것에 주목하지 말아라. 세상의 허영에 빠지지 말아라. 비록 우리가 이 땅 살면서 육신의 몸을 가지고 이 세상 살면서 세상과 똑같이 물질의 부를 구하거나 명예를 구하거나 술을 원하거나 그렇게 살지 않아서 오직 그 나라를 바라보고 짐짓자처럼 이 죄악된 짐을 가지고 벗어버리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죄로 말미암아 어차피 주어지는 사망이지만 이 가운데서 건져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붙잡아서 그 말씀의 은혜로 세상을 이기고 그 말씀의 은혜로 죽음의 고통을 이기는 그것을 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에게는 바보처럼 취급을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이 볼 때는 저주받은 것 같은 것입니다. 사람이 볼 때는 저주받은 것 같지만 예수님은 3일 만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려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믿고 하나님을 섬기며 세상 살아갈 때에 세상의 잣대로 놓고 보고 사람의 가치관의 기준으로 볼 때는 저주받은 겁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놀지도 못하고, 놀지 못하는 게 아니라 놀지 않는 겁니다. 약한 사람처럼 뭐 어떤 일을 당해도 욕하지 않습니다. 입이 없어 욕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욕을 안 하는 겁니다. 세상에 놓고 볼 때는 저주받은 것 같이, 바보같이, 미련한 자같이, 어리석은 자같이. 그러나 그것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새 생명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내가 그런 어려운 억울한 일 당할 때 같이 말해서 내 마음에 시원함을 얻기 위해서 살아가는 생명이 아니라 오직 예수를 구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나라와 생명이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그 나라에 이르는 소망 가운데 내가 인내하는 것이요, 그 영광을 내가 믿기 때문에 참는 것이지 바보라도 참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똑똑히 명심해야지만 됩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마지막 된 사람들이 세상이 어때도 여러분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니 바보처럼 여겨서 자기 뜻대로 끌고 가려고 힘으로 권력으로 여러분 그 모든 돈으로 모든 것으로 여러분 압제하려고 하고 끌어가서 자기 말을 듣게 하고 자기 수하에 들게 하고 자기에게 경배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을 아는 백성들은 절대 사람에게 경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영원한 영생의 소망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절대 이 땅에 있는 여러분 물건 때문에 재물 때문에 믿음을 변치 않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러분 마지막 때에 죽이는 일도 있을 것이요 억압하는 일도 있을 것이요 10일 동안 감옥에 들어가는 것도 있겠지만은 그것은 다 지나가는 것이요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것입니다.
아멘.
내가 현재 당하는 이 고난은 장차 우리 가운데 나타날 영광과는 족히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임을 알기 때문에 세상의 억만금보다 천국이 소중한 것을 알기 때문에 내가 이 생 살아가는 날 동안 사람의 뜻대로 한 번 결국 한 번 굴복하게 되어지면 그 한 번이 두 번이 되어지고 그것이 내 습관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잊어버릴까 봐 내가 살아가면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여러분 떠나게 될까 봐 세상의 돈보다도 명예보다도 먹는 것보다도 그게 더 소중하기 때문에 그것을 인해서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신앙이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걸 가리켜서 새 생명 가운데 거하는 것이다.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시는 겁니다. 비록 세상에서는 저주받는 것지만 예수님이 3일 만에 살아났던 것처럼 그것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는 것이요, 확증이 되어지는 것이요, 평안이 되는 것임을 명심해서 잠시 잠깐이면 오실 이가 오실 터이니 너희는 결코 이 믿음을 떠나지 말아라. 주께 끝까지 붙어있으라. 이 믿음 더욱더 굳세라. 이렇게 하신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 한날 한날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지만 됩니다. 내가 이렇게 살겠다라고 뜻을 정해 살아가면은 고통이 옵니다. 어려움이 옵니다. 그런 말미암아 인색함이 옵니다. 나의 가는 그 길은 오직 하나님만 아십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영원한 나라와 생명에 이르는 길은 눈에 보이는 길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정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끄신 것이기 때문에 내가 계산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것에 그걸 주관할 수가 없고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주신 것이요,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이요, 하나님께만 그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살아가는 날 동안 사는 겁니다. 그 약속을 바라보고 살다 보니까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오늘은 이런 사람, 내일은 저런 사람, 오늘은 일할 수도 있겠고 내일은 쉴 수도 있겠으며 일해도 그 뜻을 잊지 아니하고 일 안 해도 그 뜻을 잊지 아니하며 원수를 만나도 그 뜻을 잊지 않고 사랑하며 핍박자를 만나도 원망하지 않고 감사하며 내가 지금보다 더 잘 살아도 그것 때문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그 물질로 족하지 아니하며 그 하나님을 감사하고 내가 이보다 조금 못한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원망 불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잊지 않고 감사하고 살아나가는 우리 신앙이 되어져야지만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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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내가 내일 뭘 하겠다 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내가 주의 영광에서 무엇을 하겠다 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다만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와 생명 주시는 그 예수를 구주로 믿고 한날 한날 감사와 찬송이 쉬지 않고 살아나가는, 내 마음이 어두우지 않도록 세상을 바라보다가 내 생각 때문에 내 생각이 희미해지고, 세상을 바라보다가 내 마음에 주신 그 무엇으로 채울 수가 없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 안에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떠나지 않도록 내 남은 일생이 얼마 될지 모르겠지만 힘써 천국을 바라보고 살아나가는 우리 신앙과 믿음이 되어져야지만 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와 합한 세례를 받은 겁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는 세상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오직 하나님께 대해서는 산자가 되신 것이 그리스도와 합한 세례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믿었습니다. 약속하신 것은 영원한 생명과 천국입니다. 이 땅이 어떠하냐 합니다. 나도 그 예수의 말씀을 듣고 세상 살아보니 세상의 것은 잠깐이요, 육신의 날은 어쩔 수 없이 죽게 되어진 것이지만 그 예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쫓아 천국을 약속하셨고 죽지만 다시 살릴 것을 약속했기 때문에 내가 이 땅에 있지만 세상 같이 가지 아니하고 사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며 약속하신 천국을 바라보고 나를 인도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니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다 외치며 살아가다 보니까 정처 없는 것 같고 나그네와 같고 버림받는 것 같고 바람과 같이 정처 없이 사는 것 같지만 그 마지막 것은 영원한 나라가 예비되어 있으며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그날에 예수님께서 두 팔을 벌려서 우리를 영접해 주시는 진실무망하신 하나님이 그것을 약속해 주었기 때문에 내가 비록 이 땅에 살면서 세상과 똑같이 아니하고 그들과 벗나서 남들이 술 먹자 할 때 안 먹고 남들이 놀러 가자 할 때 안 하고 세상 향락을 즐기자 할 때 그것도 좋지만 더 좋은 것이 있기 때문에 내 발을 금하고 내 혀를 금하여서 그 영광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에게는 버림받은 것 같지만 저주받은 것 같지만 때가 되어지면 생명의 부활과 영원한 나라가 우리 가운데 약속이 되어 있음을 우리가 명심해야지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살면서 돈을 많이 벌면은 돈이 주는 즐거움이 있겠죠. 육신의 잠깐의 평안함은 있습니다. 즐거움은 있습니다. 어디가 내가 똑똑해서 여러분 나를 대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돈, 내가 가진 명예, 내가 가진 힘 때문에 사람들이 그 힘을 더욱 받으려고 나에게 굴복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나도 남에게 굴복하는 이유는 돈이거든요.
명예거든요. 힘이거든요. 그러나 여러분, 그런 데서 벗어나서 돈 때문에 아무 소리도 못하고 돈 가지고 하나님 아니면서 함부로 군림하고 죽어나는 이런 죄를 벗어나야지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인생 있는 것을 명심해서 정정당당하고 떳떳하고 진실해야지만 됩니다. 내가 비록 가서 일한다 할지라도 돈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서. 그래서 에베소 6장의 말씀 가서 보면 사람에게 보여주듯 하지 말고 주 앞에서 하는 것으로 여러분 그렇게 하라고 우리에게 일러주신 말씀들을 우리가 꼭 명심하고 신앙생활 해야지만 되겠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사는 날 동안 자손들에게 내가 육신이 즐거웠던 이 즐거움을 내려주고 내가 육신이 없어서 가난했던 그 가난을 되물림하지 않고 그러기 위해서만 살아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지지 말라고 했습니다. 날씨가 내년이 더 덥다니까, 오랜 추위가 빨리 온다니까 그저 걱정하는 것은 이 땅에 사는 거예요. 어떻게 살까? 내 자손이 어떻게 살까? 내가 나이 늙었는데 어떻게 살까? 몸이 아픈데 어떻게 살까? 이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생활의 염려로 너희의 마음이 둔하여져. 정치가 되면 어떻게, 정치가 저렇게 되면 어떻게 할까? 전쟁이 나면 어떻게 할까? 전부 다 근심하고 걱정하는 것은 생활의 염려입니다. 하나님이 심판에서 썩어질 것이라고 더럽다고 버린 그것과 짝해서 그 세상으로 인해서 먹고 마시는 간음한 자를 벗어나지만 됩니다. 우리가 염려한다 해도 그 길을 한 자나 더 올 수 없습니다. 그런 인생의 어리석음 가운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가운데 사람이 뭐 할 수 있다고 하는 어리석음에 빠져가지고 서로 물고 먹고 싸우고 땅을 짓고 힘을 키우고 이런 세상의 죄악과 멸망에서 어둠에서 벗어나서 구원하시고 살려주시고 영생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염려할 시간에 주께 맡기고 감사해라. 기도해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라. 새 생명 가운데 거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지만 됩니다.
아멘.
듣고 이 말씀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아멘.
제가 지난주에 신학교 가서 강의할 때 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 보니까 우스갯소리 같지만 길을 가다 보니까 아침에 기분 좋게 나와서 길을 가다 보니까 뒤에서 개가 멍멍하고 짖어요. 그러니까 그냥 가면 되는데 개는 그 짖는 게 사명입니다. 그게 습성이거든요. 그냥 가면 되는데 은근히 기분 나쁘단 말이죠. 그러면 뒤로 돌아서 어떻게 합니까? 처음엔 말로 욕합니다. 이놈의 개가 하면서 욕하겠죠. 근데 이 개가 사람 말을 알아듣습니까?
못 들어요. 그러니까 더 짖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가다가 돌아서가지고 가던 길 멈춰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돌을 붙잡고 던집니다. 그럼 이 개가 맞겠죠? 그럼 개가 저만큼 더 망해서 또 돌아서서 또 짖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가야지만 될 길을 시간이 늦어버렸어요. 여러분, 이 험악한 세상 가운데서를 건져주시는 분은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아멘.
말씀에 붙잡혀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왜 욕한 사람은 욕한 사명하는 거예요. 세상은 세상 일을 하는 거예요. 나를 구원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지혜 있게 하시고 세상에 어떠해도 나를 견고하게 하시며 그 영광에 들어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것이 내가 사는 육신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서 본을 보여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내가 그 예수를 구주로 믿고 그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영생을 바라보고 나가는 이 길에 절대 개소리에 잡히지 마십시오.
아멘.
세상 말에 잡히지 마십시오. 그 말 듣고 근심하고 분을 내고 걱정하고 싸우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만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사람 말에 능력이 없어요. 그 사람의 말에 있는 능력을 가지고 힘을 역사하려고 법을 만듭니다. 돈 가지고 나옵니다. 그런 것 가지고는 여러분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지금부터 영원히 있습니다.
아멘.
이 말씀에 붙들림 바 되어지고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아나가는 복된 신앙과 믿음이 꼭 되어져야만 됩니다.
아멘.
옛날 어른들 말에 길이 아니면은 가지를 말고 말이 아니면은 갈지 말라고 했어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날 이 시간까지 오늘 세례받는 것에 대해서, 새 생명에 대해서, 예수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뜻과 약속에 대해서 듣지 않은 것이 없고 보지 않은 것이 없으며 배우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새 생명 가운데 거합시다.
아멘.
잠깐 있다 없어질 그것 때문에 애를 쓰고 노력하는 생명이 아니라 후로 예수로 말미암아 주어주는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고 그 영광에 참여를 얻기 위해서 힘들고 어렵더라도 세상에서는 나를 보고 저주받고 욕하고 핍박한다 할지라도 나를 의롭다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그 하나님 앞에 진실하기 위해서 양심을 속이지 아니하고 거짓으로 찌들지 아니하며 세상과 벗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약속하신 천국을 소망하여서 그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 가운데서 내 남은 인생 살아가기를 한날 살듯이 살다가 자다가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